그 탄핵에 찬성한 분들에게 상당히 폭력적인 행위를 가하고 있는 친윤 일부 의원들 있잖아요.
네.
탄핵 나는 반대한다 라고, 그리고 탄핵 찬성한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공개적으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하. 예.
대통령실에서는요, 그냥 한 십일 개월 정도 시간 끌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는 당연히 헌재 가면 기각당할 줄 알고 변론 준비를 거의 안 했다.
아, 기각될 줄 알고 안 했다는 거예요?
그때 분위기가 그랬어요. 제가 그때 아니었어요.
아, 자포자기가 아니고?
그냥 대통령실 청와대 관계자들 만나면요, 이건 당연히 기각이다.
어.
왜냐하면 헌법재판관 중에 거의 다수가 보수 쪽 사람들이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임명했다. 그러니까 당연히 기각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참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대통령실의 참모들이 철저하게 조항 하나하나 법리적인 대응을 철저하게 준비하겠다.
예. 예. 아주 적극적으로 다툴 것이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시간 끌 수 있는 만큼 끌고 하나하나 조목조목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 다 대응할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릴 수도 있다.
음. 음. 예. 예. 아.
백팔십 일 더 걸릴 수도 있다. 이게 그분들의 전략과 의지입니다.
어.